안녕하세요. 쥬드프라이데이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말이 많은 사람을 상대하는 법입니다. 여러분은 어떤가요? 주변에 말이 많은 사람 때문에 피곤한 적이 있나요? 그래서 적당히 말을 끊고 도망치고 싶은 생각이 든 적이 있으신가요? 만약에 주변에 말이 많은 사람 때문에 피곤한 적이 없으시다면 혹시 내가 말이 많은 것은 아닐까 한번 자신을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여러분이 꼭 필요한 말만 하는 사람이란 걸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말이 많은 사람을 만나면 적당히 말을 끊고 헤어지고 싶지만 이게 생각처럼 냉정하게 자리를 박차고 일어서기가 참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주 자연스럽게 혀가 긴 사람들을 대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말이 많은 사람을 상대하려면 그분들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가 필요할 것 같아요. 말이 많은 사람은 보통 몇 가지 공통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사람마다 조금씩 다르지만 대체로 이런 경향이 있다고 해요. 이런 패턴을 이해하면 그분들을 상대하기가 좀 더 쉬워지겠죠. 먼저 말이 많은 사람은 생각나는 대로 바로 말한다고 합니다. 머릿속에서 뭘 정리하고 말하는 게 아니라 그냥 떠오르는 대로 이야기를 하는 경우가 아주 많다고 해요. 그래서 무슨 말을 하다가 아 맞다, 너 그 얘기 들었어? 하면서 대화의 주제가 순식간에 바뀌거나 혹은 꼬리에 꼬리를 물고 밑도 끝도 없이 이야기 대잔치가 이어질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분들은 두 번째로 침묵을 아주 어색해 한다고 해요. 조용한 순간을 견디기가 어려워서 계속 뭔가 말로 이어가려고 한다는 거죠. 이런 분들 있으시죠? 대화가 끊기면 어색해서 쓸데없는 말이라도 이어가려고 노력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대화가 끊기지 않게 질문을 던진 다음에 걸려들면 궁금하지도 않은 자신의 이야기로 화제를 계속 이어가는 거죠. 그리고 또 이런 분들은 상대방의 반응을 별로 신경 쓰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런 것 같아요. 자신이 말하는데 집중하다가 보니 상대방이 관심이 별로 없거나 아니면 표정으로 드러나는 어떤 피로도를 무신경하게 받아들이는 수가 있다고 합니다. 듣는 사람이 좀 피곤해 보이거나 대답이 짧고 영혼이 없는 반응을 해도 그냥 계속 얘기하는 거죠. 네 번째 특징은 자신 이야기의 비중이 크다고 합니다. 큰 정도가 아니라 사실은 거의 대부분이죠. 상대의 이야기를 듣기보다는 자신의 경험이나 생각을 강요하는 경우도 있고요. 넌 어떻게 생각해? 물어놓고는 상대의 대답을 듣기도 전에 또 자신의 생각을 말하는 겁니다. 이런 분들은 특히 기분이 아주 좋거나 혹은 반대로 짜증이 나는 일이 있으면 말이 더 많아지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특히 자신이 좋아하는 주제가 등장하면 끝도 없이 이야기가 시작되는 거죠. 이런 분들은 또 설명이 길어지는 경향이 있다고 해요. 짧고 간결하게 말하기보다는 배경 설명이나 부연 설명이 많아지는 거죠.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이 뭐야? 라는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그럼 이런 경향을 가진 사람들이 왜 이렇게 말을 많이 하게 되는 걸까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전문가들의 의견을 들어보면 물론 태생적으로 좀 수다스러운 사람이 있고 과묵한 사람도 있는데 이 정도가 좀 심한 사람들은 말을 할 때 기분이 좋아서라고 합니다. 그래요. 그런 것 같아요. 말을 하면 기분이 좋아진다고 합니다.
그럼 사람이 이렇게 수다를 늘어놓을 때 그 사람의 뇌에선 대체 어떤 변화가 있는 걸까요? 먼저 감정 해소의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카타르시스죠. 말을 하면서 자신에게 쌓여있는 감정을 풀어서 그 스트레스가 줄어든다고 합니다. 고민이나 불만을 말로 표현하면 마음이 가벼워지는 느낌을 여러분도 느끼신 적이 있을 거예요. 저도 느낀 적이 있습니다. 물론 말을 많이 하면 때로는 몹시 피곤해지는 경향이 있는 사람도 있습니다. 저도 그런 쪽인 것 같아요. 뭐 사람마다 다르니까요. 또 한 가지는 이렇게 자신이 말을 많이 함으로써 주위에서 공감과 인정을 받는다는 느낌이 들 수 있다고 해요. 누군가가 내 이야기를 들어주면 나는 이 사람에게 도움이 되는, 이 사람에게 굉장히 필요한 사람이다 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상대가 고개를 끄덕이거나 좋은 반응을 해주면 더욱더 인정을 받는 기분이 들어서 아주 큰 만족감이 생긴다고 해요. 그래서 이 말이 많은 사람들은 늘 자신의 이야기에 잘 반응해주는 상대를 찾아다닌다고 합니다. 세 번째는 도파민이 분비된다고 해요. 이건 뇌의 보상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말할 때 도파민이 마구 분출이 돼서 기분이 좋아지는 거죠. 특히나 자신이 좋아하거나 자신이 공부하고 잘 알고 있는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면 더욱 흥분이 돼서 더 많은 말을 하게 되고 그럴수록 더 많은 도파민이 분비되어 말을 할 때 최고조의 흥분 상태를 느낀다고 합니다. 이상하죠? 저는 만화에 대해 얘기할 땐 아, 몹시 피곤해지고 어딘가 숨어버리거나 도망치고 싶은데 말이죠. 사람마다 다르니까요. 네 번째는 이 말을 하면서 생각이 정리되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어, 이건 저도 많이 느꼈어요. 말을 하면서 이 말을 하는 동안에 머릿속에서 생각이 정리되는 경험이 있다는 거죠. 이 말 일리가 있습니다. 저도 스토리를 짤 때 뭔가 두루뭉실하고 어, 이게 전개가 될까 싶은 내용을 친구와 얘기를 하면서 이런 이런 내용의 만화가 있어 라고 얘기하는 과정에서 이 내용이 한결 정리가 되고 또 그 안에서 전개가 되는 경험을 한 적이 있습니다. 특히나 이렇게 혼자 있을 때는 뭔가 풀리지 않는 실타래 같은 복잡했던 고민들이 대화 속에서 풀리고 정리되는 효과가 있다고 해요. 마지막으로 이렇게 많은 말을 늘어놓는 과정에서 사회적인 연대감을 느낀다고 해요. 이 대화를 통해서 유대감을 쌓는 거죠. 이건 뭐 이해가 가는 측면이 많아요. 이렇게 대화 속에서 공감대가 형성되면 외로움이 줄어들고 외로움이 줄어들면 행복감을 느끼는 거죠. 유명한 영화가 있잖아요. 톰 행크스가 출연한 캐스터웨이를 보면 무인도에 갇힌 주인공이 외로움을 달래기 위해서 배구공 윌슨과 끊임없이 대화를 나눕니다. 자, 이렇게 이러한 이유로 말을 많이 하면 할수록 기분은 점점 더 좋아지고 또 자꾸 점점 더 말을 많이 하게 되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문제는 늘 이 적당히가 문제예요. 이걸 적당히 컨트롤하기 힘든 사람이 있습니다. 자신의 스트레스를 다른 사람의 귀에 푸는 건데 이런 사람들의 특징이 남 이야기는 또 잘 못 들어준다는 데 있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말이 많은 사람과 상대하게 됐을 때, 함께 있게 됐을 때 도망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개인적으로 제가 사용하는 몇 가지 방법을 공유할까 해요. 물론 이런 방법이 사람에 따라서는 활용이 가능하신 분도 있고 또 어려운 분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한번 자신에게 맞는지 어떤지 시도는 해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어, 전화를 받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전화로 누군가 말을 시작해서 어, 끊고 싶지만 끊기가 힘들 때 저는 어, 일단 그 전화를 스피커폰으로 돌립니다. 그리고 그냥 그분이 이야기를 하게 놔둡니다. 그리고 전 다른 일을 하죠. 보통 그림을 그립니다. 전 뭐 만화가니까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에서 어, 많은 소재를 얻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그냥 라디오를 듣듯이 어, 그분이 뭔가 이야기를 하면 아, 그래요. 적당히 이렇게 반응을 하면서 그냥 제 일을 합니다. 어, 그분은 그분 나름대로 이야기를 하고 저는 뭐 특별히 크게 감정에 동요 없이 어, 반응을 하면서 그분의 이야기를 듣는 척 하는 겁니다. 그러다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분이 어, 적당한 선을 지키지 못하고 계속 이야기를 하거나 아니면 제가 좀 바쁜 일이 생기면 저는 그냥 전화를 끊습니다. 어, 제가 무슨 일이 있어서요 라든가 어, 죄송한데 뭐 이런 얘기 없이 그냥 전화를 끊어요. 아무 기척도 없이요. 그러면 상대방이 다시 전화를 걸겠죠. 아, 그럼 제가 아, 죄송합니다. 전화가 끊어졌네요 하고 태연하게 거짓말을 합니다. 그럼 한 오십 퍼센트의 확률로 그분도 일단 흐름이 끊겼으니까 어, 그럼 다음에 또 전화 드리겠습니다 하고 전화를 끊으세요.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개인적인 경험으로는. 그런데 어, 전화를 다시 하셔서 또 이야기를 어, 이어가시는 분이 있어요. 그럴 때는 또 전화를 끊습니다. 또 전화를 끊은 다음에 그 다음엔 제가 전화를 먼저 겁니다. 그러면 어, 동시에 전화가 걸려서 통화 중인 경우도 있고 아니면 전화를 받으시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 제가 사과를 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전화가 좀 이상하네요. 라고 말을 하죠. 그리고 제가 아, 죄송한데 다음에 또 제가 걸겠습니다. 무슨 일이 생겨서요. 라고 하면서 슬며시 작별을 고합니다.
중요한 건 그분의 흐름을 끊는 겁니다. 이게 말하는 사람도 신나서 말을 막 하는 과정에는 끼어들기가 몹시 힘들어요. 그럴 땐 그냥 전화를 끊어버리는 겁니다. 설마 그분이 제가 일부러 전화를 끊었다고 생각하시지는 않습니다. 이게 마치 고기를 구워 먹는 것처럼 흐름이 딱 끊기면 말하는 재미도 확실히 줄어드는가 봅니다. 그래서 그 흐름을 그냥 끊어버리는 게 중요해요. 이렇게 전화를 끊는다고 해서 그분이 우리가 싸우다가 전화를 끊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 그냥 뭔가 전화가 끊겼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전화가 아니라 이제 대면에서 이야기를 나누다가 도망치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그런데 막상 말을 끊고 제가 어디 가야 돼서 라든가 어, 몹시 피곤하네요 라든가 어, 다른 얘기를 하기가 곤란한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그냥 화장실이 급해서 라고 하면서 화장실에 가시면 됩니다. 뭐 화장실에 가겠다는데 어쩌겠어요. 그렇게 흐름을 끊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화장실에서 시간을 좀 보내세요. 어, 다른데 전화하는 척도 좀 하시고 괜찮아요. 그렇게 화장실에 다녀오면 분위기가 사뭇 정돈되어 있는 느낌이 드실 겁니다. 그렇게 아, 분위기가 좀 다운됐다 싶으면 아, 그때는 이제 여러분의 이야기를 하면 됩니다. 어, 아까도 말했지만 이렇게 말이 많으신 분들의 특징 중에 하나가 남의 얘기를 잘 못 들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어, 자신의 이야기를 좀 시작을 하면은 그분도 금방 화장실에 가고 싶으실 겁니다. 자, 정리해 볼게요. 중요한 건 흐름이에요. 전화로 이야기를 끊고 싶을 땐 스피커폰으로 바꾸고 딴 일을 하기. 두 번째는 예고 없이 전화를 끊어버리기. 대면이라면 화장실에 가기. 네 번째는 여러분이 떠드는 겁니다.
그런데 이 막상 좀 과묵하신 분들은 딱히 할 말이 없습니다. 끼어들어서 다른 화제로 전환하거나 해야 하는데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모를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땐 뭘 드시겠냐고 권하는 겁니다. 말을 하고 싶은 사람은 뭘 먹자고 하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은 뭘 자꾸 드시거나 주문하거나 아니면 나온 음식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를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도 좋아하는 음식이 있잖아요. 그래서 먹는 이야기를 하면서 그분이 자신의 주제로 복귀하는 거를 계속 방해하시면 됩니다. 그런 경험이 계속 누적될수록 그분에게서 걸려오는 전화의 빈도가 줄어들었습니다. 저의 경우는. 그리고 또 만났을 때에도 저도 어, 좀 스트레스를 덜 받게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도 말이 많은 사람을 만나서 너무 피곤하고 스트레스를 받지 마시고 그분을 통해서 여러분의 내적에 쌓인 스트레스를 풀고 도파민을 얻는 놀랍고 신나는 경험을 하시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그래요. 여기는 인도 뉴델리, 저는 수다쟁이 만화가 쥬드프라이데이였습니다. Good night 혹은 good morning입니다.